먼저 하셔야지. 제발 장기백 봐라, 장기백 봐라.
뭉트림 들어가자.
<laughs>
아니, 신속 500 줬다고 이렇게 쾌적하다고?
오, 겁나 빠른데.
룰루님 막패화 됐는데 아브엘 가실래요?
아니요?
네.
어? 잠깐만.
네.
저기 아브엘 가야 되는 분 계시지 않았어요? 우수상 받으신 분?
우리 이제 말해 가지 않나?
뭐 부르면 가죠 그러면. 시간 네.
맞아. 시간만 맞으면 저도 가죠.
이거 각성기가 없었는데.
저 각성기 빗나갔네? <laughs> 진짜 생각 없이 썼다, 이번에는.
나이스.
나이스?
합법님 암수. 버블 조금
아, 특징 뭉팀 안 굴러간다. 착각했네.
내려오면 버블.
아, 미친년.
아, 내연 특포 잘못 들고 왔다.
방시 여기.
내연 특포 기술 감량 들면 안, 아, 기술 감량 들어야 되는데.
어, 왜 불법님 기상술사는 빨라 보이지?
IM2. 아델리 암수.
음.
네.
다음 버블 결국.
올라가려는 거 잘 끊긴 거 아닌가?
네. 나이스. 20초 남았어요, 무요.
활용천사.
방시 여기.
아!
이겼어요.
올라갔다 일어서 바로 하겠네.
네, 내려오면 무요.
난 열심히 박았어.
어, 어차피 뒤에 깨졌어. 뒤에 깨졌어.
아, 확인이요.
루루님 암수. 출발. 감아요. 3초 공백.
아, 아니, 어차피 버프 때 올라갈 거라 생각합시다.
아!
3버블이 날라갔어.
강물 빨어. <laughs> 위에네요.
<laughs>
아니, 왜 저까지 올라가?
멀다 멀다.
다 밑에 있는데?
그니까요.
응.
확인이요.
이해줘요.
아껴야겠다.
나이스. 살짝 늦어요. 풀버.
죄송합니다.
아!
풀이에요. 풀이에요.
아,
살짝 버티면 돼요.
아, 개망했네.
근데 아까 사람들 다 개망했네, 딜 안 못했네 막 이랬는데 다 거짓말이었어.
아, 각성기 빗나갔어.
괜찮아, 난 각성기 구슬 깨는 데 썼어.
<laughs>
그런 희생을.
굉장히 이타적인 플레이.
그러니까요.
그것도 남 좋은 구슬 말고 제 구슬 부시는 데 썼어요.
풀버.
몸뚱이에 낑겨가.
뭐 죽으면 모두가 불행해지니까. 뭐 이타적인 거죠.
응. 아휴, 난 유니버스야.
다
뭐가 많이 들어갔어. 안 터지네?
쉴드만.
아티스트, 아티스트.
이슬비 할 때가 재밌긴 했는데 반경마다 다 터지고. 터져요! 터져요!
싹셀 터져요. 빽빽 터져요.
처음 맞고 풀버.
안 터질 수가 없음.
헤어 2초 공백.
왜요?
쿨이어서요.
네.
백에 광시 1티.
아, 너무 못 박았다.
아니, 아드 유지할 필요 없으니까 너무 편한데요, 아드 빼니까.
아, 가감.
어, 스트림 하나, 스트림 하나, 스트림 하나.
가봤어요. 어우, 나이스. 3버블.
나오는.
바로.
아단지 정지. 백에 광시.
나 이거 카운터 없어요.
네.
결국.
파괴 하나 더 박음.
오케이.
수연만. 풀버. 다음 버블 절고. 다시 감았어요. 해도. 나이스.
맞아요?
옆구리 광시. 수연 없어요.
오, 나이스.
합법님 암수. 감아줄게요. 결국. 꼬리 광시. 3초 공백. 광시 여기.
용맹 쿨 좀요.
수연 어떤 컬이요?
용맹, 용맹.
아, 네네. 2.5 버블 장전. 패턴 보고 올릴게요.
오케이.
풀버.
이번엔 각성기 다 들어갔다.
뭐야?
와.
결구만 쓰긴 했어요.
백에 광시 1티.
네. 아,
결국 깔아둬요.
아, 이거 한 대 맞으면 걸린다.
백에
전투대.
저때 뒤에서 딜하는 딜악기가 있는데?
수연 감았어요. 백에 음식 깔기.
저도 그 누군지 알아요.
와, 씨.
수연 끝. 수연 감았어요. 2스택인 분들 헤드에 광시 여기.
어, 창룡, 창룡!
아,
어머. 결국 아파.
오야.
백에 광시. 수연.
근데 이거, 이 창룡 때문에 터지진 않을 텐데.
살짝 빼낼게요.
다 칼바람도 들어가고, 저도, 네, 저도 그 뭐야, 시가나 박혀 있었어요.
같이 들어갔어. 칼바람도 들어가고.
나 못 씹어, 이거.
네.
스페콜. 아, 된다, 이거.
걸렸어요?
아, 실드가
감사합니다.
감았어요, 합법님.
와이씨!
어허.
<laughs>
나이 나쁜 놈아. 너무한 거 아닙니까?
야, 잠깐만. 누가 이렇게 먼저 빠지는 거야?
오호. 오호.
결구 줄게요.
맞냐, 이거? 맞았다.
심프 있어요. 괜찮아요.
아, 저 다운.
아델리 맘수.
네.
2초 공백.
감사합니다.
실드.
아니, 저 뒤에 있으면 안 끌려가?
끌려감.
그때도 저기서 딜을 하는 거야, 저렇게?
아끼잖아.
악기의 사고방식을 이해하면 안 돼.
와우.
수연 감았어요.
근데 저게 되는 직업들이 있어요.
아단트 전지.
알카도 될 것 같은데, 무서워서 못하겠어요. 네. 황호도 될 것 같아요, 근데. 해보니까.
빽빽빽.
정면기 많은 직업들이 돼요.
가깝는 중. 블루님 암수 버블. 감아요.
쉴드. 꼬리 쉴드. 해제 광시. 합법님 암수. 네.
위에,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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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야, 좆됐다 이거. 이거 버그 자리에요, 버그 자리.
아, 절구.
이거 좀 더 가면은 초기화 돼요. 여기 초기화 되면 그냥 초기화 되는 게 아님. 각성기 좀.
지랄.
치카리가 불쌍해.
예? 아델님 암수? 풀바.
마지막이에요.
네.
어, 됐다.
바꿔.
밖으로! 어디고?
해제 광시.
이거 씨.
쉴드.
이게 맞아?
백의 광시.
아니 왜 그래 씨.
<laughs> 수연만.
와,
결국게요.
곧 죽는데 이거?
예.
각성기 하나 못 썼네.
아, 에바야 이거.
특신이 맞다.
치카리 불쌍해.
올라가 맞죠?
아니 이거 합법이 하루 종일 점점 맞아갖고 그래.
<laughs>
저것도 견제야 견제. 내가 봤을 땐.
야.
아니 나 너무 못 쳤다 이번 판.